최근 MBN에서 방영 중인 지구 탐구생활의 서혜진 PD는 프로그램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정동원 군을 복귀시켰습니다. 특히 황영웅 가수님이 빠진 장미꽃 필 무렵은 시청률 부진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서혜진 PD는 자신의 프로그램에 새로운 변화를 주고자 합니다. 서혜진 PD는 그간 자신의 프로그램을 이끌어온 인재들을 아끼고 잘 챙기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장미꽃 필 무렵이 새롭게 단장하여 돌아올 때 황영웅 가수님의 합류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장미꽃 필 무렵은 황영웅 가수님이 빠진 후 1.9%의 저조한 시청률을 기록하며 일시적인 휴식기에 들어갔습니다. 프로그램의 주축 스타가 없어진 것이 시청률 하락의 주된 이유로 보이는데요. 불타는 트롯맨 1등을 차지한 손태진 TOP7이 출연함에도 불구하고 황영웅 가수님의 부재가 시청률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장미꽃 필 무렵뿐만 아니라 불타는 장미단 역시 시청률 하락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불타는 트롯맨의 인기를 이어갈 간판 스타의 부재가 시청률 부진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트로트계의 동향을 짚어보면 황영웅 가수님의 부재가 각종 프로그램과 프로젝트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은 단기간에 3만 4천 명이 넘는 팬카페 회원을 모으며 트로트계에서 7위의 막강한 파워를 과시했는데요. 그런 그를 쉽게 프로그램에서 제외한 것이 아쉬운 결정으로 보입니다. 최근 시작한 TV조선의 새 예능 미스터 로또와 비교해보면 출연진들의 인기도에서 확연한 차이가 나타납니다. 미스터 로또는 미스터 트롯 2의 TOP7뿐만 아니라 박서진님 같은 단단한 팬층을 가진 가수들의 지원 사격까지 받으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반면 장미꽃 필 무렵에서는 황영웅 가수님의 부재로 프로그램을 대표할 간판 스타가 없어 보입니다. 다른 프로그램들을 보면 트로트 가수 TOP7이 출연하는 프로그램들은 모두 성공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임영웅, 김호중, 영탁, 송가인 등은 모두 510만 명 이상의 팬층을 확보하고 있으며 황영웅 가수님과 비슷한 인기를 자랑하는 박서진 님도 3만 9천 명 이상의 팬덤을 확보하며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타는 트롯맨 TOP7 중에서는 손태진 님만이 11,000명 이상의 팬을 확보했을 뿐 다른 참가자들은 10,000명 이내의 팬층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동안 여론의 변화로 황영웅 가수님의 복귀에 대한 결정이 지연되었지만 이제는 여론마저도 황영웅 가수님을 지지하는 분위기입니다. 재정비를 마치고 새롭게 돌아올 예정인 5월 29일에는 황영웅 가수님이 함께 복귀하길 바라는 팬들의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서혜진 PD는 내년 봄을 목표로 불타는 트롯맨의 여성 버전인 불타는 트롯걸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황영웅 가수님이 출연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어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황영웅 가수님은 TV조선에서의 불미스러운 사건 이후 불타는 트롯맨에서 하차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예정된 전국 투어 콘서트도 힘을 잃게 되었습니다. 이후 불타는 장미단과 장미꽃 필 무렵의 시청률도 급감했지만 황영웅 가수님의 복귀를 향한 팬들의 기대는 여전히 뜨겁습니다. 현재로서는 황영웅 가수님이 방송으로 바로 복귀하기보다는 팬들 앞에서 먼저 복귀하길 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따스한 5월의 기온과 함께 황영웅 가수님의 팬카페 파라다이스에는 다양한 모임과 행사 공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언젠가 황영웅 가수님이 모임에 깜짝 등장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그가 점차 제자리를 찾아가는 모습은 팬들에게는 물론이고 서혜진 PD에게도 큰 힘이 되고 있을 것입니다. 서혜진 PD는 출연진 섭외에 서두르기보다는 상황을 좀 더 지켜보며 황영웅 가수님을 포함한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 기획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복귀 날짜는 빠르면 5월 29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장미꽃 필 무렵이 재단장을 마치고 돌아올 때 황영웅 가수님의 복귀가 이루어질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네요. 물론 이에 대해 낙관적인 의견도 있지만 현재의 상황은 그의 복귀가 적절한 시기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당시 이진호와 일부 언론의 선동에 휘말려 황영웅 가수님이 하차를 당했지만 지금의 상황은 그때와는 확연히 다릅니다. 이제는 황영웅 가수님에 대한 부당한 흠집 내기에도 많은 기자들이 그를 보호하는 태도를 취하고 있으며 이진호도 자신의 잘못을 인식하고 있는 듯 조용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의 상황을 바라보며 마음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은 고향에서는 착한 청년, 예의 바른 청년으로 기억되고 있는데 어떤 상황에서도 그를 일방적으로 비난하고 몰아가는 것은 정말로 옳지 않은 일입니다. 사람을 오해하고 비난하는 것이 얼마나 쉬운지를 이번 일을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진실이 서서히 밝혀지면서 황영웅 가수님의 복귀 날짜도 빠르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팬들의 더 강한 결집과 지지가 필요합니다. 황영웅 가수님을 믿고 응원하는 뜨거운 지지가 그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5월이지만 벌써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모두 건강에 유의하시고 황영웅 가수님의 노래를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